지난해부터 호주는 긴급 봉쇄와 해제를 수차례 반복해왔습니다. 학교 교육도 장기간 비대면으로 진행하면서 활발하게 성장해야 할 시기에 다음 세대들에 대한 우려가 큰데요.
비대면 상황에서도 다음 세대들을 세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해외 한인 교회들이 있습니다. 황세준 통신원입니다.
지난해부터 반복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봉쇄 속에서 답답함과 불안감을 호소하는 청소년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호주 엔에스더블유 보건부의 조사에 따르면 칠월 이십구일 기준 지난 한 해 동안 자해 및 자살 충동으로 응급실에 실려간 십팔 세 미만 아동과 청소년은 무려 팔천사백팔십구 명이었습니다. 이는 하루 평균 사십 명이 넘는 수치로 전년 대비 삼십일 퍼센트 급증한 것입니다.
There'll also be a few kids that will be in the radar for me to refer to counselors as well, because they'll be in a severe depression or anxiety or even be a potential to commit self-harm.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음 세대들의 신앙과 가치관을 바로 세우기 위해 특별한 노력을 하고 있는 한인교회들이 있습니다. 기쁨 있는 메시지 교회는 교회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구월 한 달 동안 요한복음 성경 필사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하루에 한 장씩 성경을 손으로 기록하거나 타이핑을 해 교회학교 메시지방에 올리는 방식으로 상품까지 걸며 동기부여를 했습니다.
저도 기도 중에 있었거든요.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을 조금 더 성경과 가깝게 지낼 수 있을까 할 때, 아, 바로 이거다. 이제 아이들이 저녁 먹고 뭘 하다가도 이제 자기 전에, 아, 오늘 이걸 쓰고 자야지 하면서 자기 방에 들어가서 갑자기 <laughs> 열심히 필사를 하는 모습을 이제 부모 입장에서 보면은 또 마음이 또 이렇게 뿌듯하시다고.
시드니 새길교회는 교회학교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는 예배 콘텐츠를 매주 제작해 송출하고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교회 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 친구들도 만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 친구 집에서 밥도 먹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친구가 밉고 용서하기 힘든 적이 있었나요?
아니, 내가 그렇게 아끼던 초콜릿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화면에 나오는 자신의 얼굴과 친구들을 보며 아이들은 예배에 더욱 집중하며 즐거워합니다. 매주 촬영본을 모으고 편집을 해야 하는 보이지 않는 수고가 따르지만 오프라인 예배가 재개됐을 때의 간극을 좁히기 위한 노력입니다.
장난칠 때 화가 나?
그러니까 락다운으로 서로 만나지 못하고 연결되지 못할지라도 예배 안에서 그 교회 공동체를 좀 느끼게 해주기 위한 의도를 가지고 아이들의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것들을 이제 많이 촬영을 해서 소스를 모아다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오픈소스에 같이 섞어서 예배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도사님께서 이번 올해 락다운 시작되고 나서부터는 어, 주 업무가 영상 제작인 것처럼 굉장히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서 영상을 제작을 하고 계시고요.
봉쇄 상황 속에서 발휘된 교회들의 참신한 기획과 헌신이 다음 세대들의 신앙을 굳건히 붙들고 있습니다. 호주 시드니에서 CTS 뉴스 황세준입니다.